제가 만든 게임은 스택랜즈라는 게임입니다. 스택랜즈는 카드 운영 게임이고 주민카드와 자원카드를 합쳐 놓으면 일정 시간이 지나서 재료카드가 생성이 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카드들을 팔고 돈을 모아서 마을을 운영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개발 진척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턴제를 만들고 카드를 만들고 마지막에 전투 시스템을 넣으려고 했는데 이 전투 시스템은 시간이 없어서 구현을 하지 못했습니다. 주차별 commit 횟수는 이렇게 되고요. 사용된 기술은 일단 singleton 기술을 사용을 했고 supplier라는 기술을 사용을 해서 card generator 클래스를 만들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카드를 할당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카, 타이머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내부 턴제를 구현을 했고요. 아쉬웠던 점은 이제 제가 에뮬레이터로 디버깅을 하게 됐는데 이게 굉장히 느리고 성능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개발 속도가 전체적으로 느려졌던 것 같습니다. 급하게 휴대폰을 구해서 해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투 시스템을 구현하지 못한 게 아쉽고, 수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교수님이 이제 GitHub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셨는데 이게 양이 많고 직렬로 된 정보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내용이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구, 코드의 구조나 주목할 만한 기술을 그림으로 묘사해 주시면은 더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Berry berry berry가 berry berry. 뭘 파는 게 좋을까? 베리를 팔아. 어, 아이고, 돈을 얻어서. 초반엔 이거지. 근데 나 밥이 없는데. 맞나? 아이고.
그, 어.
오! 오! 스틱이랑 베리랑 사과랑. 어? 이렇게 주는구나.
아, 어, 게임에서 불편했던 점 있으시나요?
어, 오케이. 불편했던, 화면이 너무 작아요.
아,
아, 그, <laughs> 이 카드가 정리할 공간이 없고, <laughs> 화면이 너무 작아요.
아, 음,
그리고, 어, 나무가 이렇게 쌓여있는 거, 맨 밑에 사람 있으면 그냥 하나씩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일일이 다 해줘야 된다는 점.
네네. 아, 쌓여 있을 때,
네. 이게 핸드폰으로 할 게임은 아닌 것 같다.
음, <laughs> 게임에 대한 평점, 영 점부터 십 점까지 해서, 네.
평점? 영 점부터 십 점까지? 제가 원작 게임을 알거든요. 근데 근데 감안해서, 개발 기간 감안까지 해가지고, 한 칠 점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약간 아쉬운 건 좀 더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편의성이, 아니, 화면 이동, 화면 이동하고 싶어요. 이게 너무, <laughs> 너무 좁아요, 공간이. 근데 그거 감안하면은 한 팔 점까지는 줄만하지 않나.
음, 감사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